아, 요즘에 유튜브에 사냥꾼을 너무 많이 올려갖고, 육전사가 하고 싶더라고. 자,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War, 다 사고 싶은데? 아, 씨, 뭐 사지? 으으 아. 둘다사고 싶어 <laughs> 랭커의 말을 믿어볼까? 한국 랭킹 2등의 비난은 포유님의 말을 믿고. <laughs> 아 이거, 이것이 랭커의 이 이거, 이인이아 역시 역시이 역시. i the god of war, boy. Come, Pep. Time for a miracle. 삐약 삐약 거리고 있네. 그래, 차라리 이걸 쳐. 이것도 좀 죽이자. 나이스 네 포유 님이 조커 님이에요. 토체스의 미친자 <laughs> 코리안 조커 <laughs> 아, 어제 점수 너무 많이 올려놨어. <목소리> 이제 따라잡을 수가 없겠어. 아, 진짜 그랬다고? wolves a n wolfs clothing 100 pushups 100 situps 100 squats and a 10km run every day 참. 사. 8. 이장 못 봤네. 저렇게 가야지. 최아 오세요. 님들. 와. 아. 파인. 개인적인 얘기는 김말로 하십시오. 트위치에 좋은 기능이 있으니까. 아, 연속 못 끊었네. 어? 악마 전사 각이었다고? 미션은 잊어버려 님들 나 미션 미션 의식하고 하면 성적이 안나온다고 악령기사를 넣지 말고 악령기사를 팔고 대충 요거 하나 쓰고 이자를 받을 거겠다 이거 좀 실수했네 6, 7, 8. 아, 이거 딱다 팔면 이잔데 다음 라운드까지만 좀 볼까요? 각을? 이 3원짜리 페어를 들고 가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담인데. 메이지는 안할것 같아요. 메이지는 좀 취향이 안 맞고. 믿고 있었다고... 이러면은 잠깐만... 음 악마전사로 좀 대결을 꺾어야겠는데? 보아요. e 얘는 잠깐 쓰고 아니다3 0원이자를 받자 이러면은 아까 늑대인간이랑 이런거 판거 좀 아깝긴 하네요 이기면 다 팔고 이자. 돈잘 모았다. All e x 지면 이거 안 팔고 그냥 요거 두 개를 살게요. 해보해. 좋구요 잡으려나? 이 리롤 조금만 더려볼까 한번만 더. 가비. 어 우피가 좋아. 이거는 웬만하면 얼른가보노려볼게요 뭐 세이렌 메이지가 있나? 메이지가 없네 I used to be a paint... Spin, slice, and sweat. Spot. Live by the sword. Friendship is magic. The chakra. I mean, magic ends here. Hmm. 확실히 타 락한 주율 사가, 이 성이 좀 빨리 나 오면 이거 하나 빨로 체력 관 리가 너무 잘되는것같 아. 아, 어, 우 좋아요. 검 격도 잠깐 쓰세 이게 정말 다행히도 메이지가 없어갖고 8레벨에 얘 삼성작을 보고 넘어가도 될것 같아 급하게 레벨업 할 필요 없겠죠 <laughs> 1,2단 1,2단이 멋있긴 한데 아니 잠깐만 그러고보니까 아, 이 친구 마법사 하려나 본데? 아, 씨. 마법사 없으면 검객 삼성을 써도 괜찮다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 한 친구가 변심했네요. 아, 슬픈데, 이러면. 아 뭐야 이거 육전사를 맞추는게 나았을까 In wolf's clothing, who would have guessed? I'll exercise every last demon. We're wolves. Get wolves in wolf's. Cl Axe gonna give it to ya. 지금 금기의 주술사한테 광깨 가면이 하나 있거든요. 아 그거를 빼서 지금 버석한테 줄까 아니면은 얘를 그냥 삼성을 찍고 쓸까 이게 고민이 되네. 어우 좋아 26라에 헤일사냥꾼을 넣고 안전하게 해양족을 챙겨놓고 게임을 한다? 이 친구 좀 무섭거든요 아직은 장로가 일성이지만 자이로도 있고 아이, 거 삼성 나왔으니까 그냥, 쓸게요 검객은 팔자 이거는좀주겠습니다 음. 성나스니찮고 레벨업 할게요 그냥 시너지 맞춰놓고 천천히 얘 삼성 보죠 추락소호자도좀 찾아보고 트야 <laughs> 어서요 어제 못한 미션 지금 하고 있다고 아 메이지 만났다 다행이죠 레벨업 안 했으면 좀 세게 맞을 뻔 했는데. 뭐야, 자이로 리프야? 와, 미치셨습니까? 어, 아닌데? 아, 자이로가 두 개구나. 씨. 동시에 궁 쓰길래 뭐지? 이 생각하고 있었네. 일단, 태보 삼성 좀 만들어보죠. gonna give it to you. Well, one old l i f finds a way. I w o u n d I used to be a painter, then I took an arrow. In the I used to be a painter. 지금, 둠도 안 붙는 게 좀, 아쉽네요. <laughs> 갑자기? 하고 있는데 미션을 <laughs> 주라고? 아, 유효하다고? 아니, 무슨 미션을 1박 2일 동안 줘? To welcome. Welcome to Let's find some new soap with the non-stop chop chop of stainless steel. Oh, the tundra. I bring the gold. 수수 이성? 아, 근데, 추락, 추락소 호자가잘안 나와. 이게 또 걔가, 안쓸 때는 눈에 자주 보이는데, 쓰려고 하면은 잘안 보이더라고. 언제 나오냐. 31라운드에 돌려갖고 찾아보자. 버섯코 공템 하나도 없으니까, 어비스 가드밖에, 어비스 가드랑 딜 똑같이 하네. 물론, 먼저 다구리 맞긴 했지만. 딜 얼마나 하나 봐볼까? 공템 하나도 안 줬을 때? 어우, 그래도 나쁘네. 그렇게 좋지 않네요. 역시 템빨이었나? 만들 수 있다면 클로한드 좀 만들고 싶거든요. 어른 가보이나 아니면 멜리르 어림도 없네. 아, 좋아요. 일단, 만들 건다 만든 것 같은데, 이거는, 천국의 선물을 만듭시다. 예, 이거 개인적인 용골방패보다는 전체적으로 효과를 줄수 있는 천국의 선물이 더 좋을 것 같아. 추수은제 나오냐 마법사 좀 빨리 죽었으면 좋겠네 마법사만 아니면 내가 다 할만한거 같은데 아우, 세이렌스. 이게 나온다고? 여의봉을 그냥 만들어서 얘, 얘한테 줘 버릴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 Open 자, 어서 요 미안하지만, 나이트는 내 상대가 아니지. 좋아요. 뭐야? 어둠의 정요. 사냥꾼 남았네. 내가 지금 굳이 레벨업을 볼 필요가 없잖아 해이사냥꾼 빼고 그냥 저거 뭐지? 어둠의 정령 내는게 낫겠다 이것도 팔게요 그냥 레벨업해서 얘까지 넣어가지고 CC 하나 추가해야겠다 와, 나이스. 이거 얘 주고요. 음. 멸리르까지 가자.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 할게요. 오, 여기선 결과가 다르네 일단 레벨업하고 흑마를 넣던가 아니면은 그냥 저거 헤일사냥꾼 쓰던가 할게요 일단 이거 써야겠다 이거, 얘 저격한 거예요. 건방지게 점단을 줘? Dudes, follow me. 끝났나? 지지. 아이. 악마전사 좋구만. 재밌구만. 좋습니다. 아, 근데 추락소호자가 너무 안 나와. <laughs> 아, 유튜브 가 하나 뽑았다. 오늘 편하게 이제 하고 싶은 거 해도 되겠다. 아이고, 밤선생님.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아유, 무슨. 미션을 1박 2일 동안 유지를 시켜줘. <laughs> 어제 태보 미션 주셨거든요. 아이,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고마워요. 오늘 저녁은 피자구나. 확실히 템이 이만큼 나왔으면은 1등 할만하지. 이게 태보랑 님들 얼음갑옷이랑 효율이 되게 좋더라구요. 이거 얼음갑옷이 퍼지면서 만화가 금방 쌓여가지고 변신 순식간에 해버리죠. 음. 템도 적절히 잘 나왔고, 좋았던 것 같네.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